네, 투덜입니다. 오늘은 삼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많이 늦었어요. <laughs> 오늘의 첫 콜 잡았습니다. 오늘의 첫 콜은 저기 복정동으로 갑니다. 복정동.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제 야탑역까지가 한 삼십오 분, 사십 분 걸리니까 복정동은 조금 덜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속하게 오늘 좀 늦었는데 오늘도, 어, 열심히 오늘은 좀 더 좋은 단가의 콜들을 <laughs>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만큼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laughs> 와, 어제하고 상황이 왜 이렇게 비슷한가요? 예, 예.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반이고요. 첫 콜 아까 복, 복정동 가는 거 뺐어요. 갔더니 계속 술 주고받으면서, 어, 기다려달라고 하면서 또 손님 상태도 안 좋더라고요. 조금 꽐라 비슷하게 돼 있어서. 그래서 왠지, 어, 느낌이 안 좋아서 싸울 것 같아서 아, 뺐고요. 지금 이제 첫 콜 다시 잡았어요. 그리고 그 전에 저기 아까 하나, 하, 그 망월동 잡았는데 그 프로그램이 오류 나갖고 자동 취소됐더라고요. 오류 나갖고 뻥 나갖고 배차 취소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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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갖고 좀 많이 안 좋네요, 상황이. 그래서 오늘 그 뭐야 그 오늘의 첫 콜은 야탑으로 갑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 늦은 만큼 오늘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오 분이고요. 와, 오늘 야탑 업단가 정말 없네요. 겨우 콜 하나 잡았어요. 다음 도착지는요, 저기 광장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걸리겠죠. 그럼 제가 신속하게 광장동 가서 저기 성수나, 어, 자양동이나 이쪽에서 또 좋은 콜 한번 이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 분 전이네요.
아, 이제 도착했습니다. 어, 운행은 한 이십 분, 이십오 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어, 여기 극동아파트 역시 주차는 아니에요. 주차 헬이에요, 주차 헬. 와, 진짜 주차하기 빡세요, 여기. 그래서 지금 막 주차해드렸고요. 지금 정확히 도착한 곳은 광장동, 어, 바로 천호대교 건너서 광장동, 광장동 사거리입니다. 여기서는 광나루역인데, 어, 지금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 광장동 여기서도 먹자가 있잖아요. 그리고 광나루 여기에 무슨 해장국집인가 뭔가 있고, 이쪽에 그러니까 조금 더 있는데, 여기보다는 확률이 일단은 그 강변역 근처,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의역 쪽으로 해서 그 저기 자양동까지, 여기 자양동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강변역 쪽으로 틀겠습니다. 일단은 프로그램 안 켜봤는데 그쪽이 조금 더 확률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오늘 지금 정말 많이 늦었는데 <laughs> 참. 일단 최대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여기 성수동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근데 복귀 콜입니다. 그냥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갑자기 의욕도 떨어지고, 예, 좀 그러네요. 어, 몸, 몸도 피곤하고 갑자기 막 피곤이 막 밀려와요. 어, 프로그램 보고 있는데 뭐 얼토당토 안 하는 게 또 막 빠져나가는데, 아, 피곤도 밀려오고 그렇습니다. 다음 도착지는요, 별내동입니다. 별내동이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걸리는 시간은 그래도 여기서 한 삼십오 분, 사십 분은 걸릴 것 같아요. 여기 신호가 많아서, 동부간선도로 올리기 전까지 신호가 많아서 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 별내동 가서 마무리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고요. <laughs> 저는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 뭐야, 오늘 일단 결산부터 할게요. 결산이나 마나 세 콜 탔습니다. 오늘 야탑 가는 거 삼만 원, 야탑에서 광장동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성수에서 별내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그래서 딱 십만 원 탔고요. 오늘 제가 어, 출발이 좀 안 좋았어요. 그 맨 처음에 그 야탑동 가는 거 전에 저기 망월동 가는 거 잡았는데 프로그램 그 로지가 이상하게 뻥 나면서 갑자기 그 뭐야 배차 취소 됐다고 이렇게 메시지 뜨면서 아무튼 뭐 그렇게 돼갖고 거의 한, 한 삼, 사십 분 더 죽었죠. 그러고 이제 북정동, 아이, 북정동 가서 문정동 빠져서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데, 손님, 저는 그래요. 손님 딱 갔을 때, 오, 약간 뭐, 저, 저, 아, 죄송한데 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공손하게 얘기하면 어, 저는 그냥 기, 기다려 드리거든요. 그리고 대신 뭐 이렇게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대기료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딱 갔는데 업소에서 그 업소 그 음식점에서 불러줬는데, 그래서 제 북정동 가시는 분이요 그랬더니 되게 조금 막 거시기한 말투로 그랬어요. 그래갖고 알았다고 그래서 기다렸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보고 있는데 계속 술 주고받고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짜증나, 짜증나더라고요. 그래갖고 사무실 전화해갖고 대기가 길어지니까 좀 빼세요. 그러고 이제 안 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야탑을 간 건데 그 야탑도 아, 진짜 이만 이천 원부터 올라오던 거예요. 카카오로 이만 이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아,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삼만 원 된 거거든요. 그래서 아유, 이거라도 나가자, <laughs> 이거라도 나가자. <laughs> 그리고 이제 삼만 원에서 이제 삼만 원 딱 잡고 나왔는데, 보통 이제 제대로 나, 보통 이제 한 번에 나올 때 보통 삼, 야탑은 무조-, 어, 예전에는 삼만 오천 원 찍어줬지만 지금은 잘 안 찍어주거든요. 그래서 삼만 원 돼서 이제 잡고 갔는데 야탑 딱 내리고 나서 분위기가 안 좋더라고요. 언제 모르겠는데 그 콜수도 제가 제일 많이 본 게 구천삼백 콜? 더군다나 업단가가 제일 비싼 게 오만 오천 원이었어요. 그것도 동네 이상한 거 막 저기 뭐 일산 가는 거, 뭐, 뭐 덕이동 가는 거, 아니면 뭐 <laughs> 아무튼 좀 그랬어요. 그래갖고 뭐 갈 만한 게 없었고, 아, 오늘 콜 상태가 별로 좋지 않구나 라고 해서 이제, 어, 광장동 시간 대비 제일, 어, 무난한 거 잡고 왔는데, 아, 광장동 도착해서 거의 천콜 정도 가까이 있었거든요. 천콜 정도 가까이 있었는데, 아, 오늘도 역시 뭐 얼토당토 안 하는 거 엄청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몸도 많이 피곤하긴 했는데, 어, 스타트 할 때도 그랬고, 아, 오늘은 날이 아닌갑다. 그 날이 아닌갑다라고 느꼈을 때 계속 어거지로 뭐 돈 벌어야 되는 입장이니까 하는 게 맞긴 한데, 기운도 쭉 빠지더라고요. 기운도 쭉 빠지고 의욕도 없어지고, 아, 오늘은 아닌갑다. 진짜 오늘은 그냥, 어, 집 쪽으로 가는 게 맞, 맞고 좀 일찍 들어가서 조금 더 많이 쉬고 내일 조금 더, 어, 빡시게 움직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때 때마침 별내가 조금, 어, 한 이 킬로미터 넘게 있었는데, 멀리 있었는데, 이, 어, 별내가 떠주더라고요, 성수동에서. 그래서 손님 만나서 잘 들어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엊그저께 제 형님들한테 영상에 조금 이렇게, 어, 좀 쉰소리 좀 했잖아요. 근데 그게, 어, 형님들, 형님, 어, 제, 너무 아, 밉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이 지금 우리가 처해져 있는 이 현실이 너무 좀, 어, 안타까워서, 어, 제가 뭐 형님들한테 뭐, 어, 잘난 것도 없고, 대리하면 같이 뭐, 대리하는 입장에서 뭐 제가 형님들한테 뭐 훈-, 훈수들 그럴 입장도 아니고, 그런 거 내세울 그럴 놈도 아니고요. 저는 그냥 제가 형님들하고 같이 으쌰으쌰해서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조금 더 제대로 된, 어, 어, 단가에 제대로 된 내가 우리가 고생하는 만큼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아쉬워서 제가 이제 그게 좀 쉰소리를 한 건데, 그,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진짜 우리 이, 우리 이 시, 이 시장은 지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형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 그 원플러 분들을 그 좀 문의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 로지, 저, 저는 로지 홍보대사 아니에요. 어때, 그 또 다른 형님이 좀 뭐 또 안 좋게 뭐 이렇게 마-, 말씀하시는데, 로지만 쓰라는 거 아닙니다. 로지가 여러 그 기본적인 프로그램 중에서 좋은 단가 잡아서 조금 편안한 환경에서 매출 좀 쉽게 내시라고 이렇게 말, 안타까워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제가 뭐 로지 형님들이 로지 하나마나 뭐 제가 뭔 상관이에요. 상관없지. 근데 카카오 하나만으로 너무 말도 안 되는 그 똥 그 잡아가면서 힘들게 그 돈을 벌어가시니까 안타까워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댓글 우리 구독자 형님이 댓글 남겨주신 것 중에 그 마, 그거 말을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카카오 하시는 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보험료나 그 뭐야 좀 이런 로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고. 로지도 형님 그 카카오처럼 건당이라는 게 있어요. 사무실 가입하면 그 로지 내가 로지에서 탄 콜만큼, 어, 쉽게 얘기하면 카카오에서 제휴콜 나가면 그 건당 팔백 얼마인가 구백 얼마 빠져나간 거 아시죠? 건당 그 보험료. 그것처럼 로지도 건당 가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로지가 그 월보험 그 보험료 내고 이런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 건당, 건당이라도 로지를 깔고, 어, 카카오 콜이 없을 때나 그 이코노미 그 똥만 떴을 때 로지에서 좋은 게 뜰 수도 있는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잘 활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뭐 일하다 말고 뭐 들어왔는데 뭐 오늘은 그냥 하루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 좀 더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열심히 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